퓨처코인입니다. 녹화시간 십일월 이십일일 오후 세 시 십칠 분이고요. 오늘도 비트는 꾸준히 신고점을 갱신해주고 있는 역사적인 시장인데요. 그렇다면 이런 역사적인 시장에서의 수익률부터 시원하게 오픈하면서 시작할게요. 자, 보시면 위쪽부터 수이, 유엑스링크, 웨이브, 솔라나, 솔라, 스테이터스, 마스크 등등 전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현재 수익률들입니다. 특히 어제 영상에서 모자이크 되었던 세타 토큰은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리며 단기급등 빠르게 나와주었는데요. 이렇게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상승 직전 코인들의 타점과 그 근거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면서 많은 분들과 수익 함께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딱 이틀 전에만 정보방에 들어오셨다면 벌써 약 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가져갈 수 있으셨던 거죠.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요. 언제든 편하게 입장하셔서 저희 실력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장담컨대 여러분들도 이러한 수익들 충분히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웨이브입니다. 이미 정보방에 입장하신 분들은 최소 삼십 퍼센트나 수익권을 확보했고 사 차 매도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인데요. 어마어마한 역대급 폭등이 나올 종목이니까요. 놓치시는 것 없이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우선 오늘의 웨이브는 일봉 차트로 보도록 하고요. 올해 유월달 엄청난 매도 물량이 쏟아지며 가격이 삼분의 일 이하로 큰 하락이 쭉 이어졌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제일 아래쪽 매물대인 바로 여기 천이백팔십 원 부근 지지에 안착하며 횡보를 이어왔는데요. 이 긴 박스권 횡보 기간 동안 엄청난 거래량을 축적해 오다가 이번 달 들어 해당 주요 매물대 지지 반등이 나오면서 단숨에 이백 일 장기 이동평균선과 강력한 저항대로 작용하던 이천 원 부근 매물대를 돌파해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미리 그어드린 추세선을 따라서 저점을 꾸준히 올려주고 저항대로 작용하던 이천 원 매물대는 지지선으로 손바뀜까지 나와준 상황인 거죠. 그리고 이백 일선을 제외한 모든 이평선들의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주면서 아주 고르게 정배열되기까지 했죠. 그만큼 현재 웨이브의 상승 추세는 아주 막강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또한 거래량을 빼놓고 볼 수 없겠죠. 보시면 지난 육 개월간 중간 큰 하락이 수차례 나왔음에도 이번 달 축적된 양봉 거래량과 같이 뚜렷하게 빠져나간 거래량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예, 앞으로 추가 상승의 밑거름이 되어줄 유의미한 양봉 거래량들만 눈에 띄게 남아있는 거죠. 따라서 지금 웨이브의 경우 미리 그어드린 추세선을 따라서 저점을 꾸준히 올려주며 단기적으로는 다음 주요 매물대인 이천팔백 원까지 반등을 노려볼 수 있는 기회인 겁니다. 그리고 육 개월간 축적된 엄청난 양의 양봉 거래량들을 모조리 소화할 경우 이천팔백 원 매물대를 넘어 까지의 폭발적인 수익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리플, 도지코인 등을 뛰어넘을 역대급 기회의 매수 타점인 겁니다. 그럼 언제 사서 얼마에 팔아야 하느냐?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사 차 목표가를 실시간으로 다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왜 영상에서 안 알려주냐?
매번 말씀드리지만 시장은 변동성이 매우 큽니다. 그래서 영상만 보고 따라오라는 건 주로 사기꾼들이나 하는 짓이죠. 정확한 타점을 드리기 위해 정보방을 운영하는 것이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실제로 수익률로 인정해드리고 있는 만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정보방에 편히 입장하시고 제 실력 구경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말로만 떠들지 않고요. 실제 수익으로 증명해 드릴 테니까요. 지금 당장 정보방에 입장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웨이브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퓨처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